안녕하세요. 중매공주 선화공주 이선화입니다. 자, 올해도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요. 이제 아직은 그래도 올 초잖아요. 우리 미혼을 두신 싱글들을 두신 우리 부모님들 너무 걱정이 많아요. 그래서 매일 거의 저희는 부모님의 상담으로 계약이 이루어지는 게 전체의 60% 이상이에요. 그리고 나머지는 당사자들이 관심을 가지고 이제 적극적으로 하시는 거고요. 그 정도로 부모님들한테는 우리 싱글분들 이렇게 걱정을 끼쳐드리고 그러시나요? <laughs> 자, 오늘은요, 그래서 이런 미혼 자녀분들 결혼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부모님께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같이 한번 속 썩어 보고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겠지만, 좀 그래도 현지에 제가 지금 현직에 일을 하면서 이 필드에서 어떤 식으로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었더라라는 말씀 중에서 제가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요, 우리 미혼 자녀분들하고 합의를 하셔라 라는 게 첫 번째입니다. 무슨 말씀이냐 하면요, 빨리 결혼하라고 계속 잔소리만 할 게 아니라, 자, 내가 너한테 시간을 주겠다. 그래서 누구든 배우자를 찾을 시간을 얼마를 주면 되겠니? 네가 알아서. 보통 자녀분들이 제가 알아서 할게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뭐가 문제 있는 것도 아닌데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부분을 많이 하시거든요. 자, 그랬을 때 오케이 해주셔야지. 네가 뭘 한다고, 네가 사람 보는 눈이 있냐, 데이트를 해보자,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고요. 그래, 존중한다. 다만 얼마나 걸리겠니? 지금 네가 하는 일을 뭐 공부든 프로모션 때문에 그렇다면 내가 얼마를 우리가 기다려주면 되겠니? 너 얼마면 네가 짝을 데리고 올 수 있겠니? 라고 구체적으로 말씀을 나누셔야 돼요. 자, 그러면 자녀분들이 어떤 분들은 6개월 뭐 이러는데 6개월은 여러분 마음속에 택도 없는 생각이다고 <laughs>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보편적으로 1년 정도를 얘기해 주세요. 이게 나이가 더 들수록 그 길이는 더 길어지긴 하겠지만 어쨌든 1년이다 하면 오케이, 1년 후에 지금 뭐 1월이면 내년 1월까지는 네가 원하는 대로 한번 믿어주마, 해봐라 라고 얘기를 하고, 그 1년 사이에는 누구를 만나고 있는지 어떤 사람을 만나니 하고 물어도 보지도 말고 궁금해하지도 말고 딱 쿨하게 놔두셔야 돼요. 그래서 그 1년을 지났을 때 정말 배우자 찾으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들이 좋은 사람 만났어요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부모님들이 합의를 하고 기다려주고 나면 그 다음에도 별 수 없다라는 거를 자녀분들이 알고 그때는 깨갱 하고 이제 부모님의 의견도 좀 따라주세요. 그러다 보면 이제 부모님이 주위에 아는 지인이나 또 이제 저희 같은 전문 업체에다가도 상의하고 도움을 받아서 이제 자녀분들한테 그런 도움을 주고 해서 또 좋은 짝을 찾는 케이스들이 많이 있어요. 자, 그래서 무조건 언제 갈 거냐, 빨리 가라, 왜 안 만나냐, 이 사람 만나라, 이렇게 잔소리 할 게 아니라 때를 합의하셔서 기다려줄 줄 아셔야 된다는 거. 자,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또 저희 오시는 분들 중에 왜 지금까지 결혼을 안 하고 앞으로도 그런 마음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는 예전에 인연이 있었던 사람하고 헤어지고 나서부터 그 이후로 누굴 만날 기회조차도 없고 만날 마음도 없었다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 편이에요. 또 부모님 입장에서도 옛날에 어떤 그 교제 중이었던 친구를 그 반대하고 나서 그 상처로 인해서 지금 아무도 안 만나려고 한다는 얘기도 정말 많이 해요. 실례로 부모님 보란 듯이 복수한다는 <laughs> 차원으로 예전에 정말 사랑했던 사람을 과 헤어지게 부모님이 너무 많은 상처를 주셔서 보란 듯이 일부러 안 만나고 있는 분들도 있어요. 이게 한국의 실정하고는 조금 틀려요. 근데 우리 여기에 있는 2세들 중에는 아무래도 이제 이렇게 뭐 우리 외국 분들, 미국 분들하고 만나는 케이스들도 있고 타인종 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반대의 경우가 같은 한국 사람뿐만 한국에 있는 시츄에이션하고 조금 틀리다라는 걸 좀 이해하셔야 돼요. 그랬을 때 이제 굉장히 많이 반대를 한 거죠. 뭐 미국 사람, 뭐 다른 하여간 타인종하고 만났을 때 그 상처로 아무도 안 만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여러분 무조건 반대하지 마시고요. 그분이 어떤 사람이 일단 존중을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본인의 선택에 좀 맡겨주셔야 돼요. 정말 성격적으로 문제가 있거나 여러 가지에서 정말 그 결혼 생활이 힘들지 뭐 굉장히 힘들 거다라는 거, 그런 어떤 도박적인 문제, 술 문제, 뭐 폭력적인 문제 이런 거 아닌 이상은 좀 지켜봐 주세요. 그래서 지금 내 자녀가 정말 탐탁지 않은 사람하고 만나고 있다? 그러면 그냥 그가 결정할 수 있게끔 그 시간을 좀 주세요. 그러면 본인들이 알아서 결정해요. 그래서 알아서 조금 뭔가 이상하다 할 때는 본인들 충분히 생각하다가 중단하는 경우도 있고, 만약에 그게 결혼으로 갔다가 실패를 하더라도 그거야말로 인생에서 경험을 얻은 거니까 그런 것까지도 다 존중을 했을 때 본인의 인생을 주도적으로 가는 거지, 그거를 막아내고 뭔가 인생의 물가로 가면 큰일 날 것처럼 했던 게 더 큰 화를 일으켜서 아무나 만나서 결혼을 한다거나 아예 안 한다고 복수심에 그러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우리 자녀분 중에 누구 만나고 있다? 마음에 안 든다? 속은 부글부글 할지언정 그 마음에 안 드는 게 어떤 종류에서 왜 그런지를 한번 살펴보다 보면 그게 큰 일이 아닌 이상, 빅딜 아닌 이상은 그냥 존중해 주세요. 그러다 보면 알아서 본인이 이렇게 이제 뭐 관계를 끊는다거나 아니면 서로의 그걸 극복해서 좋은 가정을 이루려고 노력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그 좀 대신대로 반대는 좀 안 하는 걸로, 그리고 자세히 왜 반대를 하는지에 대한 합리적인 그런 내용도 좀 정리가 되셔서 자녀를 좀 설득해 내시거나 이렇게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세 번째는요. 보면은요, 보편적으로 내 주위에 이혼한 친구들이 많거나 이러면 결혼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에요. 뭐 형제분들, 또 우리 그 부모님들이 결혼 생활이 자녀들이 봤을 때 별로 안 행복해 보였다면 그거 역시도 되게 굉장히 많이 영향을 받았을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그 결혼 안 하고 있는 내 자녀의 주위에 어떤 환경인지도 한번 부모님이 보셔야 돼요. 그런데 보면 이제 형제들 간에 내 뭐 그 미혼 말고도 다른 형제들 중에도 잘 살고 있는지 이런 것들도 살펴봐야 되지만 멀리 갈 것도 없어요. 내가 지금 잘 살고 있는지 우리 부모의 입장에서 미혼 자녀한테 어렸을 때부터 어떻게 보여줬을까를 한번 생각해 보시다 보면은 자녀분들이 왜 지금 결혼에 대해서 이렇게 멈칫멈칫 하는지를 조금 이해할 수 있는 객관적인 눈도 좀 가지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부터라도 조금 아드님, 그 자녀분들한테 막 이렇게 막 강요, 빨리 결혼해야 된다, 나이 들어서 혼자 살면 안 된다 이런 걸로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하게 놔두고 나부터, 우리 부모님부터 행복하게 살려고 집중하세요. 자녀분들한테 잔소리하지 마시고 그럴 시간에 부모님이 여행 다니고 막 그냥 운동도 하시고 신나게 사는 모습, 그냥 상대 그 자녀분들한테는 잔소리도 하지 마시고 열심히 재밌게 사는 모습만 보여줘도 자녀분들의 긍정적인 영향으로 아, 나도 저렇게 그냥 좋은 짝 만나서 저렇게 살고 싶다, 이 마음이 우러날 수 있게, 작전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적어도 좀 그렇게 그냥 자녀에 대해서 내버려 두세요. 그리고 나로 보세요. 그냥 나를 보고 그런 영향을 무의식 중에 줄 수 있도록 부모님 행복하세요. 그냥 부모님만 생각하십시오. 그러면 자동적으로 자녀분들은 배우자를 찾으려고 노력할 거예요. 핑계가 많을 거예요. 우리 자녀분들 왜 결혼 안 하냐 하면은 바빠서요. 뭐 학교도 마저 공부를 또 석사 박사 더 하고 싶고, 뭐 직장에서도 또 프로모션이 있어서 하고 싶고, 막 여러 가지 이유가 많을 거예요. 그래도 저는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일 따로 사랑 따로가 아니라 일하면서 또 사랑도 같이 해야 돼요. 때는 그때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요거 끝내놓고 요거 하자 이런 거보다는 같이 노력을 해서 힘을 두 배를 더 내서라도 좀 이렇게 좀 나누고 마음을 분산시켜서 분배를 좀 잘 해서 도전해보는 거 되게 중요하고요. 또 우리 2세들은 정말 만날 기회가 없어요. 이 미국에 사는 우리 교포들이 미국 사람들까지 다 괜찮으니까 누구라도 만나라 라고 얘기를 해도 사실은 인연이 되기가 쉽지 않은데, 우리 2세분들은 대신대로 이제 같은 한국인들, 적어도 동양인들, 이런 사람들이 본인들이 만나려고 해요. 그러니 거기서 더 추려야 되죠. 추린 중에도 나하고 맞아야 되고, 뭐 여기에서 태어났냐, 초등학교 때 왔냐, 고등학교 때 왔냐, 유학으로 왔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또 조금의 문화적 차이가 있고, 언어도 한국말을 좀 잘하냐 못하냐, 이런 거에 따라서도 본인들의 문화나 어떤 생활이나 여러 가지에서 괴리감이 생길 수 있거든요. 우리 2세들 너무 불쌍해요. <laughs> 미국 뭐 다 그렇지만 그들의 정체성이 많이 헷갈려 하고 그래요. 그래도 부모님하고 대화가 될 수 있는 며느리나 사위가 되려면 한국 사람을 찾으려고 하는 그 예쁜 마음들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 부모님들 좀 기다려 주시고 좀 합의도 해주시고, 대신들은 그가 선택한 거에 대해서 존중해 주시고, 나부터도 잘 살 수 있도록 부모님부터 열심히 살아내 주시면 이 결과물은 반드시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파이팅 하시고요. 항상 힘드시거나 어려운 일 있으시면 항상 뭐 저희 댓글에다가라도 여러분 이렇게 문제점이나 고민거리 이런 거 올려주시면 제가 말씀도 드려드리고 할게요. 자, 그래서 힘내십시오, 부모님들. 우리 미혼 자녀들 알아서 잘 할 겁니다. 자, 파이팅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매공주, 선화공주 이선화였습니다.